저 오늘, 오늘 현장에 계신 우리 이십, 삼십 대 유권자분과 한번 인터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잠시 인터뷰 가능할까요? 네. 오늘 지금 낮 시간이신데 간단하게 그냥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대구 경북에서 이번 집회 때문에 일정 내서 올라온 홍예빈이라고 합니다.
대구 경북에서 직접 올라오신 거예요?
네.
서울 원래 거주하시는 분이 아니고요?
네. 서울도 사실 토요일에 올라왔다가 올라와서 본 광경이 광경인지라 그냥 다시 일정 잡고 장기로 올라와 버렸어요. 그래서 첫 독립을 이렇게 자립을 하게 되네요.
아, 진짜 의미가 있는 게 대구 경북에서 올라오셨다고 해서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 많은 언론과 또 흔히 말하는 티케이는 보수의 심장이다라는 이야기가 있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티케이 지역에서 올라와 주셨는데요. 이렇게 윤석열 탄핵 집회에 자발적으로 참여하게 되신 계기가 궁금합니다.
오히려 그 티케이의 이십 대 여성으로서 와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물론 대구에서 해야 할, 이제 해야 할 일, 할 수 있는 일들 있긴 한데, 일단 적어도 요 며칠은 꼭 이곳에 와야겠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어,
티케이의 시민이 아니라 그냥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일 차적으로 일단 여기 와야겠다고 생각을 해서 그냥 정말 국민으로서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서 참여를 하게 됐고, 이번 윤석열 탄핵에 대해서도 긍정적인 입장인 이유는 국민의 입장으로 생각했을 때 말도 안 되는 일이라고 생각이 되었기 때문에 그냥 범죄자라고 할 수 있으니 범죄자가 대통령의 자리에 있을 수는 없다.
어, 어,
명예롭게 내려가는 것조차 허용하면 안 된다는 입장이라 탄핵에 긍정적인 입장입니다.
어. 그래서 자발적으로 지금 서울까지 와서 집회에 참여하시고 계신데 지난 토요일이었죠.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소추안 표결 자체가 무산됐어요. 국민의힘 의원들이 의총장에서 문을 잠그고 나오지 않았었는데요. 그거 보시면서 좀 어떤 심정이셨는지 또한 궁금합니다.
보면서 창피함을 아는 것도 지능이라는 거를 다시 한번 느꼈던 것 같아요. 학식이나 뭐 그런 공부 아니면 뭐 정치에 대한 경험 이런 것도 중요한데, 그거랑 별개로 인간성, 윤리, 도덕 이런 것에 대한 지식도 이제 별개로 존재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게 부족하면 어떻게 되는지 봤던 것 같아요.
이 어떻게 보면 비상계엄령을 처음 겪으셨잖아요. 좀 비상계엄 선포 들으셨을 때 어떤 느낌이었는지 또한 궁금합니다.
사실 저는 고시 준비를 하면서 에스엔에스를 그냥 다 멈추고 텔레비전 같은 것도 몇 년 정도 안 봤었기 때문에 이 사실을 당시에는 몰랐어요. 그런데 다음 날에 정기적으로 후원하는 곳에서 이번 일에 대한 유감스러운 이야기를 하면서 문자가 온 거예요. 사실 그것 때문에 더 지금 뭐 하자는 거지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어,
국민으로서 비상계엄에 대한 그 어떠한 정보도 정부를 통해 알지 못했다라는 게 사실 지금까지도 정부가 뉴스 이런 것들이 아니라 정말 재난 문자 이런 것들도 사실 국민에게 직접적으로 소통할 수 있는 곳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안 하고 있다는 것마저 저는 사실 신기한 입장이고 유감스럽죠.
그렇죠.
정말 그냥 유감스럽죠.
이제 와서 국민의힘에서 탄핵 표결을 가결하겠다라는 입장을 밝혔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또 어떻게 좀 바라보고 계신가요?
당연한 걸 하는 건데 유세를 부리려면 일단 그때 자리에 일어나면 안 됐다는 말을 하고 싶습니다.
어, 너무 뜻깊은 말씀 해주셨는데요. 또 마지막으로 우리 국민분들 그리고 또 방송을 시청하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께 좀 하시고 싶은 이야기 있으시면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크게 갈 곳도 없이 범죄자가 어떠한 직책을 맡는 것에 대해 어, 몇몇 분들을 대상으로 우리가 좀 더 목소리를 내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 사람들이 생각보다 이것에 관심을 정말 많이 가지고 있다는 거, 어, 저쪽에 있는 분들에게 전달을 하려면은 우리가 지금 화력을 모으는 것도 중요하지만 꾸준히 이어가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어. 장기전이 될 수도 있다고 보시는 거죠?
장기전이 안 되더라도 이건 계속 기억할 일이라고 생각해요.
아. 잊지 않고 다음 투표 때까지 이번 투표에 불참했던 의원들 역사 속에 기억하시겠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 국민의힘 의원들에게 한마디 당부의 말씀 부탁드립니다.
실례지만 어, 정말 궁금해서 하는 말인데 본인들이 하는 행동에 대해 뭐 국민으로서도 무엇도 아니고 그냥 어른으로서 철없다는 생각은 하지 않는지, 거울을 볼 때, 어, 뭐 당장 세수를 할 때라도 거울을 정말 잘 볼 수 있는지가 정말 궁금해서 여쭤보고 싶습니다.
어, 어, 네. 국민의힘 의원들이 뼛속 깊이 지금 우리 주권자가 했던 이야기를 새겨서 정말 스스로 부끄러운 어른이 되지 말고 최소한 정치인으로서 양심을 지키는 모습을 보여야 한다. 그렇지만 이미 용서 기한 지났죠?
사실, 어, 이제 와서 용서를 할 수 없다보다는 원래 용서라는 걸 딱히 허용해줄 필요가 없는 사람들이 확인 사살을 스스로 했다라고 봅니다.
네, 오늘 인터뷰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따뜻한데 추위에 몸 잘 피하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진짜 대구 경북의 희망이 여러분 보입니다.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대구 경북에서도 진짜 제대로 된 선거가 이루어지는 날까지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저도 시민지원센터에서 인터뷰를 해봤고요. 지금 바깥이 한파로 매우 춥습니다. 그래서 현장에 사실 많은 분들께서 추위에 떨고 계신다라는 것을 민주당 차원에서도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급하게 시민지원센터를 만들어서 추위를 피할 수 있도록 생각보다 꼼꼼히 만들어줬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한파 대비해서 튼튼한 텐트 천막을 쳤고, 그리고 난로와 또 물, 그리고 따뜻한 차를 마실 수 있도록 민주당에서 준비해놨고요. 또 여기 보시면 콘센트와 핸드폰 충전기, 그리고 구급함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라도 다치시거나 부상 입으시는 분들 없어야겠지만 혹시라도 부상 있으신 분들 있으시면 급하게 응급처치 필요할 때는 여기 더불어민주당 당사 앞에 시민지원센터에 구급함이 놓여 있습니다. 여러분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